안녕하십니까. 가정의학과 전문의 의학박사 명승권 교수의 명승권TV입니다. 이 시간에는 화상 입었을 때의 처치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이나 뜨거운 물, 화학물질 등에 의해 피부 및 조직이 손상된 상태를 화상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증상에 따라 1도에서 4도로 구분합니다. 화상 정도를 파악할 때는 화상을 입은 넓이와 깊이에 따라 그 중증도를 결정하고요. 화상을 입은 부위와 연령적인 요소를 고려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피부는 가장 바깥층이 각질층이 있죠. 그 다음에 빨간색의 표피층, 그 아래 분홍색의 진피층, 그리고 그 아래가 바로 지방층인 피하 지방층, 그리고 가장 깊숙이 근육층이 있습니다. 이 깊이에 따라 정도를 나눌 수가 있는데요. 1도 화상의 경우는 피부가 붉게 변하면서 일부분의 열감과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집은 없고 대부분 별 문제 없이 낫게 됩니다. 1도 화상은 주로 피부의 각질이나 표피 정도 수준에 그칩니다. 2도 화상의 경우는 피부의 진피층까지 손상된 상태인데요. 앞서 보셨듯이 분홍색에 약간 더 들어간 피부가 되겠습니다. 1도 화상과는 다르게 물집이 생깁니다. 수포가 생기죠. 그리고 붓고 심한 통증, 감염의 위험이 있고 흉터가 남을 수가 있습니다. 2도 화상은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죠. 표재성 2도 화상, 그리고 심부, 더 깊은 곳에 2도 화상이 되겠습니다. 표재성 2도 화상의 경우는 진피의 일부만 손상된 상태로 상피 재생이 일어나면서 2주 정도가 되면 회복이 됩니다. 심부 2도 화상은 진피 전체 층이 대부분 손상된 상태로 감염이 없을 경우에는 2주에서 4주 정도 후에 회복이 되고 흉터가 남을 수가 있습니다. 3도 화상은 앞서 보여드린 피부 전층이 손상된 상태로 피부색이 흰색 또는 검은색으로 변하고 피부신경이 손상되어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상태가 발생을 합니다. 4도 화상의 경우는 피부 전층 그리고 그 아래쪽에 근육까지도 손상이 되고요. 심지어 신경이나 뼈 조직까지 손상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1도 화상은 표재성 화상으로 표피층만 손상을 입어서 빨갛게 되죠. 2도 화상은 진피까지, 진피의 일부 혹은 깊은 부분까지 손상을 입는데 이 경우에는 수포, 물집이 잡힐 수가 있습니다. 3도의 경우는 지방, 피하 지방까지 손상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4도는 이보다 더 깊은 근육이나 뼈까지 손상을 입은 상태가 되겠죠. 화상이 입었을 때 화상이 얼마나 많은 넓이까지 침범을 했는지 넓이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상의 넓이 계산은 Rule of 9, 9의 법칙으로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체표 면적을 9% 혹은 그의 배수인 18%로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머리, 얼굴, 목이 만약에 손상, 화상을 입었다면 9% 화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몸통의 앞부분이 18%, 뒷부분이 18% 해서 합쳐서 36%가 되겠고요. 좌우 팔 각각 9%씩이 되겠고 생식기 부위는 1%, 다리의 경우는 각각 18%가 되어 전체적으로 100%가 되겠습니다. 화상을 입었을 때 처치법입니다. 열상 화상의 경우에는 화상이 진행되지 않도록 환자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 온도를 낮춰야 되기 때문에 환부를 흐르는 찬물로 15분 내지 30분 정도 식혀야 됩니다. 수포가 발생했거나 아이들의 경우는 반드시 병원에 이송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흡입 화상의 경우는 연기를 흡입한 경우죠. 환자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요. 신선한 공기를 마시게 합니다. 호흡 또는 심장정지가 발생한 경우에는 당연히 심폐소생술 시행하고 구급차를 불러야 되겠죠. 그리고 병원으로 이송하면 되겠습니다. 화학화상, 즉시 흐르는 물이나 생리식염수로 화학물질을 제거를 하고, 화학화상은 3도 이상의 화상으로 간주해서 무조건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전기화상의 경우에는 겉에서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전기화상은 3도 화상입니다. 전기로 인한 화상은 외견상 보이는 화상보다 심한 내부 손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전기감전 발생 시 함부로 환자를 직접 떼어내지 말고 일단 전기 스위치를 내려서 전기 공급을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즉시 병원으로 이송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가지 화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